나나!
아이씨.
예쁜데? 좀 더 뽀뽀 한번 하자.
뭐라고? 집 가면 뭐 처음에 하고 싶어?
뽀뽀 스킵하고.
우리가 아,
<laughs> 뽀뽀하고 싶을 때 들어가서 뽀뽀하면 되는 거야.
한번 볼래?
아, 왜 그래? 아, 진짜 이런 거 안 된다고 나. 원래 오늘 집에서 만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여기 중앙시장에 나와 있네요. 나나 씨는 또 어디 갔고요? 아파트도 없어졌고, 나나 씨도 없고.
시장 많이 와봤어요?
어릴 적에 많이 갔죠. 어릴 적에 어머니가 어릴 적에 군만두를 항상 사줬어요. 길거리에 핫도그 주잖아요. 저는 시장에서 군만두를 이렇게 하나씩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나나!
아이씨. 안 됐어!
나나 왜 이제 왔어, 나나?
이렇게 눈 감고 오빠 두고 오게 이렇게 말하면 더 얼마나 재밌을 수 있는데, 그치?
가게 창문으로 나나가 이제 뒤에서 이렇게 엉금엉금 오는 게 다 보였는데 장난을 치겠다고 그 하는 모습도 너무 귀여웠죠. 와! 드디어 글로벌 하우스가 시작이 됐어요.
근데 비디님, 우리가 왜 여기서 만나요? 아니, 글로벌 하우스인데 왜 하필 시장이? 뭐야?
오, 편지.
편지?
피디님이 나한테 러브레터를 썼대.
내 남편이면
오, 돈이에요, 돈. 근데 많진 않아. 보자. 5만 원?
왜 이거밖에 안 주셨어요? <laughs>
아니, 5만 원이 작은 돈은 아닌데 솔직히 둘이서 뭘 사기에는 큰 돈은 솔직히 아닌데.
에이, 너무 작은 돈이죠.
그치, 그쵸. 솔직히 큰 돈은 아니야.
그리고
둘이서 뭔가 쓰기에는. 갑시다, 갑시다.
<laughs> 가방, 가방.
네, 오니까 시장 오니까 어때요, 나나?
뭔가 볼거리 많아?
볼거리가 많아. 볼거리가 많아서 좋아. 이런 시장 온 적 있어?
진짜.
한국 시장?
이런 시장 온 적이 있긴 있는데 나는 원래 시장보다 마트로 많이 가긴 편이에요.
아, 마트. 우크라이나도 이런 재래시장 같은 게 있나? 어떻게 생겼어?
우리나라는 여기 보면 여기 가게들 많잖아.
그지?
우리는 가게 아니라 이런 곳을 많다.
아, 이런 매대 같은 것만 많구나.
이런, 예, 음식 거리도 없고.
오, 닭발 있네. 닭발 좋아해?
나 닭발 진짜 좋아해.
닭발 좋아해? 오. 나나 근데 오늘 보니까 패션이 굉장히 예쁜데 내가 더 패션을 가르쳐주고 싶어.
얼마나 잘하길래.
자, 나나는 약간 바지가 오늘 청바지잖아요.
설마.
그러니까 너무 불편하니까 이런 느낌은 어때요?
청바지야. 난 그거보다
잘 어울리는데 나나? 미키마우스도 있고.
이거 낫지 않아?
<laughs> 너무 섹시해 이거는. 이건 첫날 밤이나 그럴 때 입어야 돼.
아, 이런 스타일이구나.
아니야, 장난이야. 이런 거 슬플래.
오빠는 이런 스타일이구나.
난 약간 파스텔 톤.
오케이, 이해했다.
단색. 우크라이나에서 5만 원 정도면 얼마나?
우크라이나는 5만 원으로 한 일주일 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주일? 우리나라에서 5만 원이면 한 3일 4일 먹으려나? 세 끼 다 챙겨 먹으면?
그러니까.
근데 와,
일주일도 넘을걸. 우리가 1kg 사과는 한 1,000원일걸?
1,000원? 1kg 사과가 1,000원?
응, 1kg 사과.
와, 장난 아니다.
뭐 많으면 2,000원, 비싼 사과 있으면.
와, 진짜 저렴하구나.
근데 한국에서 이거 너무 비싸더라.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
차갑지?
나 손 따뜻해.
응. 자꾸 갈래?
<laughs> 약간 족발이 많구나. 족발 좋아하나요?
나는 좋아해.
오.
오빠는 좋아해?
족발 좋아해.
족발은 6,000원, 미니 족발은 3,000원. 뭐야, 왜 그렇게 싸?
아니, 어떻게 이렇게 싸지? 네, 안녕하세요.
아닌가?
근데 미니 족발이면 얼마네요? 이게 6,000원이요?
네, 6,000원 요거는 10,000원.
왜 이렇게 싸요, 사장님? 우와, 진짜 싸다.
미니 족발은 3,000원. 6,000원이고, 이건 얼마라고?
이거 10,000원.
10,000원?
엄청 저렴하네.
저녁으로 먹고 싶으면 족발 챙기고 가도 되고.
그러네. 여기다가 나중에 소주 먹으면 되지, 우리가.
역시 소주바야. <laughs>
아파트에서. 고무장갑 때밀이 이런 거 있어? 그러네.
고무장 있지. 근데 때밀이 좀 다르게 생겼어.
아, 때를 밀어, 우크라이나가?
샤워할 때 하지.
오, 아, 샤워 타월 같은 거?
샤워할 때, 밀어줄까?
어. 너 큰일 나, 나나야. 코피 터져. 안녕하세요, 선생님. 색깔은 어떤? 우리의 사랑을 담은 레드?
일단 가격 물어보자. 혹시는 가격 좀 알려주시겠어요?
6,000원? 이걸로 때 밀어줄까?
야, 나 죽으라고?
고무장갑하고 샤워 타월 하나씩만 사려고요.
네, 3,000원.
저희가 신혼부부라 오늘 이렇게 생필품 같은 거 사러 왔어요.
그럼 잘 어울리자, 우리가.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오! 서비스로 하나 주셨어요.
와.
우크라이나에서 왔어요. 수세미 잘 쓸게요. 저희 설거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근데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계세요.
예쁘다고 하시는데 잘생겼다고는 안 하시더라.
<laughs> 그리고 나는 제일 신기한 거는 한국 왔을 때 이거 라면 만드는 거 이거.
<laughs> 아, 양은 냄비.
이런 거 없어가지고 나는
얇은 거. 라면 먹고 가자, 나한테.
<laughs> 라면 먹고 가자.
오늘부터 헬스 끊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어머, 저 양은 냄비가 하나 필요해서. 여기 얼마 정도 해요?
8,000원.
<laughs> 이거 우리 깎아주면은 다 와서 깎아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깎아주세요. 조금만 가져.
7,000원.
아, 죄송해요.
7,000원에 깎아주는 걸로? <laughs> 아, 알겠습니다, 어머니.
깎아주신대.
깎아주셔서 감사해요.
그래.
우리 지금 1,000원을 깎았잖아. 깎다 보니까 재밌네. 또 깎아보자.
원래는 시장이 이런 맛이잖아.
그치, 그치.
우리나라도 그래.
진짜?
우리나라도 깎는 거는 시장에서 좀 많이 할 수 있어요. 아, 좀,
흥정이 되는구나. 우리 김치.
김치 5,000원이래. 어떤 김치 먹고 싶어?
그냥 배추김치?
김치?
파김치?
파김치?
어떤 게 좋아?
나는 오빠가 있으면 다 좋아.
오늘 멘트가 좋다. 나는. 예쁜데? 좀 더 뽀뽀 한번 하자.
뭐라고?
어떤 거 할까?
나 너무 잘못 들었는데.
뽀뽀 한번 하자는 건데?
아, 맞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뭐 먹고 싶은데?
이게 그냥 가려다가 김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네, 뭘 드릴까?
뭐가 좋아?
라면이랑 어떤 거 더 맛있을까요?
라면에 파김치하고 알타리도 맛있는데.
저희가 신혼이라 김치를 좀 사가야 돼서.
배추, 아, 신혼이라요? 아니, 김치 좋아해요?
네, 저는 많이 좋아해요.
그러면은 배추김치 가져가세요.
배추김치 가장 기본적인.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갑시다. 국수 괜찮아요? 국수?
국수 좋지.
좋아, 국수 가자.
국수.
내가 입구에서 진짜 먹고 싶은 데 있었거든? 가자, 가자.
사장님 주문하겠습니다.
주문해도 괜찮을까요? 육개장 칼국수하고 만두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머니. 우와, 10개 주셔.
감사합니다.
비싸게. 너무 싸, 너무 세상에서 제일 싸.
오빠는 김치 좋아해, 고기 좋아해?
이게 김치지, 역시. 뭐 좋아해?
나도 고기야.
아, 고기 좋아해? 오.
나는 고기 더 좋아해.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이게 칼국수가 또 이제 옛날 감성 나오게 하네. 이 시장 칼국수가 이렇게 얇은 칼국수가 아니라 이게 올챙이면처럼 두꺼운 칼국수가 있어.
이야! 맛있어. 나 아까 너무 배고팠어. 만두가 진짜 맛있어.
MSG가 쳐지지 않는 그 맛. 솔직히 돼지고기에서도 약간의 그 누린내가 나는데 그게 약간 시장의 정겨움도 느껴져.
뭔지 알아. 인정.
정말. <laughs> 어머니가 쳐다보셔.
잠깐만, 이 3일만 찍자.
유튜브에 나와요, 유튜브에. 유튜브에 나와. 딩글이라는 채널이에요, 딩글.
딩글.
네, 나올 겁니다. 너무 맛있어. 약간 이제 에피타이저 먹었으니까 진짜 식사를 좀 하러 가자.
뭐 먹을 건데?
곱창 이런 거 먹어야지. 또 곱창 좋아해?
곱창. 나는 곱창 되게 좋아해.
오, 먹으러 가자.
가자.
제가 만나는 사람도 그렇게 조금 넉살이 좋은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로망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단골도 생기고 그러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나나가 그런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좋다라고 생각을 했죠.
아내의 신부감으로 어느 정도 몇 점이었는지.
시장에서는 거의 100점이었던 것 같아요. 다 예뻤어가지고 하는 모습들이.
멋있네. 역시 내 남편이구나 하는 느낌?
골라.
이야, 와.
마늘 내가 많이 넣어줄게.
야, 응.
고추? 넣어줘?
응, 고추 넣어줘.